안녕하세요. 자, 저는 고민 끝에 부계정을 한 개 더 만들었습니다. 무지개라는 채널인데 바로 이 동영상은 무지개 채널의 최초 동영상만큼 무지개 채널은 재생 목록으로 만들 겁니다. 아마 재생 목록 채널은 제가 세계 최초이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래서 그러면 구독을 못 누를 수도 있잖아요. 구독은 이 영상에서 좋아요를 누르면 무지개 채널이 구독된 겁니다. 제가 영상들을 올릴 때마다 언급을 할 테니 뭐 굳이 안 기억해도 되지만 동영상을 안 보고 구독을 하고 싶으시면 이걸 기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 자, 이 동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면 구독이 된다 그랬죠? 그러니까 이 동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